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여성 간호사 스크럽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흰색 의료 유니폼 진짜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야. 직물이 부드러운 트윌로 되어 있어서 착용감도 최고지. 병원에서 일할 때나 미용실에서 사용할 때 정말 편리할 것 같아. 무엇보다 화학 성분이 없어서 피부에도 안전해. 그리고 이 스크럽 세트는 폴리에스터로 만들어져서 내구성도 뛰어나고 세탁 후에도 변형이 적어 아주 실용적이야. 요즘 같은 시대에 이렇게 멋진 유니폼을 입을 수 있다니 너무 좋아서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흰색 짧은 스크럽 탑 간호사 유니폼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게 진짜 여성 의류의 끝판왕이야. 면과 폴리에스터 혼합 소재로 착용감이 환상적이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서든 자신있게 입을 수 있어. 핑크 미용실 긴 소매 의류는 세련미가 넘쳐서 마음에 쏙 들어. 간호사나 의사, 실험실에서도 완벽하게 활용 가능하니 어떤 상황에도 잘 어울려. 의료 현장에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서 정말 좋으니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의료 브랜드 CHOUZAMO 위 흰색 짧은 스크럽 탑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부드러운 면 폴리에스터 소재라 착용감이 짱 좋고 긴 소매 디자인으로 스타일도 놓치지 않았어. 간호사 유니폼으로도 완벽하고 실험실에서도 멋지게 활용 가능하겠더라고. 깔끔한 화이트 컬러 덕분에 어디서든 세련된 느낌을 주고 유용하게 입을 수 있어 만족스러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